가연아, 오늘 왜 갑자기 선글라스가 끼고 싶었어요, 아침에?
네, 왜냐면 다들 썬글라스 끼고 있어.
지금? 지금 이렇게 추운데 선글라스를 끼고 온다고, 친구들이?
아쭈! 뜨거워!
진짜? 왜?
아들 옛날에 동태가 이거 안경 쓸 때 없어졌어.
어. 저건 옛날에 썼다는 거 아니야? 지금은 아니지 않아?
<laughs> 아니에요. 엄마 손 쉬었잖아.
여름에 쓴 거 아니야?
아니.
왜? 누구 기다려?
네?
왜 거기 서 있어?
오빠 기다려요.
오빠? 그러게, 오빠 왜 안 와, 오늘은?
엄마 와요. 오, 있어.
안녕하세요. 안녕.
응.
왜 갑자기 아침에 선글라스 바람이 불었는지. 어?
와, 왔다.
가연아, 잘 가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어디 어린이집 갈 거야?
<laughs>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그러니까
반갑습니다. 선생님은 괜찮아요.
가연아,
언니는요?
언니 친구들이랑 놀아.
어디요?
놀이터. 가연아, 자, 같이 가. 같이 가. 같이 가. <laughs> 야, 너 죽어요. 엄마 힘들어. 같이 가, 걸어가. 가연아, 왜 이렇게 급해? 일로 와봐. 엄마, 얘기 좀 해줘. 왜 이렇게 급해? 어? 가연아, 왜 이렇게 급해? 왜 이렇게 급해?
몰라고.
놀으려고?
응.
천천히 가서 놀면 되지. 힘 다 빼놓고 가면 어떡해.
엄마가 가잖아요.
언니들 갈까봐?
네, 네.
가연아, 오늘 유치원 가서 썬글라스 빼고 있었어?
네? 네.
가연이 썬글라스 낀 거 보고 친구들이 뭐래?
우와, 저거 생겼어. 그래서 웃었어요.
<laughs> 그래서 가연이 기분이 어땠어?
안 좋았어요.
왜?
<laughs> 아.
근데 왜 안 벗었어? 왜 안 좋은데 안 벗었어? 어? 기분 안 좋은데 왜 안 벗었냐고!